자, 제1회 시탑 노말 건강달리기 대회. 많이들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건강달리기 대회 번외 랭크 대전을 <laughs> 진행해 주실
아니, 랭커는 그냥 시청자였어.
아이, 자꾸.
시청자 대전.
예.
네, 시청자.
예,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등반을 할 때 좀 혼자 등반만 하기 좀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저 심양홍 방송에서 번외 매치도 즐기면서 같이 재밌게 등반해보자, 이런 취지로 진행했습니다. 자, 선수 프로필. 자, 청코너 세빌라 선수. 나이는 31살, 서머너즈 경력 4년 6개월, 최고 등수는 12등. 각오는 욕은 안 먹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홍코너 박나개 선수. 나이는 27, 서머너즈 경력 3년 10개월. 세빌라 선수보다 좀 딸리죠. 하지만 최고 등수는 8등. 각오는 도타스 북일마 자리를 걸겠습니다. 자, 그래서 2시가 딱 되는 순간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들 또 2시 딱 되는 순간 달리면 됩니다. 제1회 시험의 탑 건강 달리기 대회 3, 2, 1, 0!
처음인 거야.
자, 시작합니다.
안돼, 내가 느려. 로딩.
자, 세빌라님이 일단 2층 돌입했고요. 자, 세빌라님의 초반 전략은 자, 불이누가미와 무로문을 이용한 빠른 클리어 덱. 이걸로 당분간 오토를 돌겠다, 이런 마인드 같아요. 그죠? 자, 박난객님은 자, 뭐야? 4층. 오, 살짝 빨라.
좀 더 빨라요.
살짝 빨라. 지금 세빌라님 3층 하고 있는데
이게, 로딩보다 형변의 차이.
오,
형변 차이.
저는,
아, 형면.
아, 형변에서 몇 초씩 차이 난다.
근데 우리는
근데 생각보다 차이가 커요.
그렇죠? 예.
네, 3층하고 갑자기 4층으로.
3층 절반이고 4층이었어. 맞지?
네.
어? 핸드폰, 휴대폰이 살짝 좋아요. 박난객님이. 둘 다 아이폰인데, 박난객님의 아이폰이 좀 더 최신입니다.
아, 때문에 형의
보내줬길래.
예.
몇 층 앞선다고 지금.
예.
아, 좀 여유가 있네요.
기고만장하네요. 예.
네.
자, 지금 세빌라 선수 몇 층입니까?
건방지네요.
아, 이거 좀 늦춰야겠다. 이거 좀 밑으로 내려야겠다. 아이고. 자, 51층에서 지금 박난객님이 성공해가지고 지금, 자, 지금 역전됐어.
아, 예.
지금 세빌라님은 51층을 이미 맞췄어요. 근데 박난객은 지금 이제 51층 맞췄습니다. 살짝 역전됐어.
예. 한 10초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지금 되게 바뀌었어요.
되게 바뀌었어요? 지금 자, 박난객, 둘 다 똑같이 바뀌었네.
예.
자, 지금 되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불차크람이 추가됐어요.
약간 정석인 느낌인가? 그렇죠.
아, 이게 지금 노멀 랭크 돌 때 정성인가?
이제 반각을, 광역 반각을 추가하면서,
아, 광역 반각과 이제 광역 스턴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돌 수 있다 이거죠, 방랑이님?
네.
오. 방랑이님, 방금 근데 전목 난 거 뭐 운빨이에요?
뭐야?
뭐예요? 아니면 룬자 잘못한 거예요? 아니면 뭐
아니, 이게 이누가미가 반각을 못 넣더라고요.
아,
비텔레한테.
이누감이 반값 못 넣어서, 아, 그래서 전목 났다.
네. 이게,
사네.
아, <laughs>
오, 세빌라님 바뀌었죠, 덱?
세비라 선수의 덱이 바뀌었나요? 자, 잠깐 화면 바꿔볼까요?
몬스터 하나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세비라 선수, 자, 불드래곤이 추가됐습니다.
물드래곤. 야.
물 좋고 있어갖고요.
자,
아, 여기 수가 있다.
아, 물조커 있는 층이라서 불드래곤, 야, 이건 대단한데?
아, 여기. 이걸.
그러면 이거 수동으로 하는 건가? 불드래곤 넣었는데 3사 안 쓰면 망이잖아.
예, 불드, 그렇죠? 불드는.
막방 그거, 예. 지금 불드는 다 수동으로.
자, 물조커 층!
아,
아!
제가,
다 밀렸어요.
자, 물조커 층을 한 방에
나이스.
예.
올쿨밀? 야, 여기, 자, 이거 잠깐만요.
저항이 안 떴어.
이거 자, 박나래 선수 지금 엄청 바뀌었습니다.
와. 예, 다 바꿨어요.
예, 박나래 선수 지금 불드래곤과, 이 뭐냐, 물해적이야, 이거 다?
예, 물에 두 마리네요.
물해적 두 마리와 물극지왕. 오, 자, 지금부터 좀 갈립니다.
와, 근데, 예,
응?
어우,
자, 박나래 선수는 지금 조합을 확 바꾼 상태고요.
예.
자, 지금 박나래 선수 살짝 늦지만 여기서 지금,
이제 올 쿨밀 돼야 되거든요?
자, 이거 됐어?
다 넘어갔어요. 예, 다 됐어.
됐어? 오!
와, 와, 깔끔하네.
자, 박나래 선수도 깔끔하게, 야, 역시 시탑, 랭킹에 든 베테랑들답게, 자, 예, 난관이 거라 생각했던, 자, 무조커층을 한 방에 둘 다 올렸어요.
예, 당황이 안 되네. 예, 물초코를.
근데 이게 어차피 좌우 길이가 있어가지고, 이게 거의 캠 화면에 떨어져 줄 수 없는데, 이거 보기 힘들어요?
예,
79층도 안팬텀 있네.
예.
안팬텀!
뭐 어떻게 해달라는 잘 모르겠어요. 푸싱푸싱님이 해달라는 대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달라는지 정확하게 파악 못하겠어.
자,
아!
예.
크게.
아, 이거 뭐야. 암펜토 씨야. 잠깐만, 암펜토.
아, 또 안팬텀 나왔네?
야, 자.
아!
잠깐만!
따라 잡혔어.
잠깐만요!
잠깐만.
딴 잡았어!
자, 말씀 드시면 암펜토 때문에 따라 잡혔어요, 지금. 자.
이거, 어?
오, 여기,
역전, 역전.
아! 씨.
나이스, 안팬텀! 이게 서머지!
지금, 야, 말할 때가 아니야, 둘 다. 어?
클리어 똑같아.
똑같아, 잠깐만. 암펜토 때문에. 자, 지금 80층인데, 비다크층이죠. 근데, 비다크층에서 지금 세빌라 선수는 덱을 바꿨고, 방향 선수는 덱을 안 바꿨어요.
예, 보스턴이라.
자, 이 차이가 클 수 있어요.
예, 어떻게,
자, 보스는 지금 방향 선수가 빨리 왔는데,
이게, 잠복이, 오!
과연?
오?
빠르겠는데요?
오!
아, 가능하죠, 이 정도.
이러면,
이야, 이러면은 좀 다르지, 얘기가 다르죠?
노말인데,
예, 이러면 세빌라님 위치 살짝 밀리죠, 다시?
자, 현재 층수 91층, 어?
너무 뭐야?
역전됐어, 역전, 잠깐만요, 역전됐.
뭐야, 갑자기 역전돼 있네?
자, 어느새 역전돼 있네요? 이거 뭐죠, 이거?
세빌라님이 한 10초 정도 빠른 것 같아요. 다시.
근데 역전됐다는 게 완전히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비슷해, 지금 둘이,
한 번 벌써 클리어했어요.
클리어 됐다고?
네.
네.
자, 지금, 자, 시탑 등반 인원 중에 최초로 100층 깨신 분이 나왔어요. 러시안 룰렛님. 자, 러시안 룰렛님 1등. 예.
이러지 마!
물조커다.
오, 물조커다.
무조커가 있네?
와, 물조커 있으면 이거, 잠시만요.
자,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러면, 자, 근데 세빌라 선수는 지금 98층에 무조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플라이님의 정보를 알고 가거든요, 이제, 예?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무조커 층에, 자.
어허.
이거 불들 넣은 이유가 이거죠?
예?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잠시만요. 터지나요?
하지만 폭탄 한 방에 안 죽거든요, 제 몹들이.
자, 과연?
아, 이거 여기서 시간이.
오, 역전했어요, 역전했어요!
역전!
<laughs>
자, 물조커 하나로 이렇게 되나요? 자, 안팬텀이 세빌라 선수의 리드를 막아냈다면, 자, 물조커가 박나래 선수의 리드를 막아내나요? 자, 이제 둘 다 99층. 자, 이제 100층이 가까워졌어요. 과연?
아, 이거 또 제가 불차가 쿨이 안 돌았어요. 무조건 물어만 그래서.
아, 불차 쿨이 안 돌았다고. 자, 변명을. <laughs> 근데 그래도 비슷해, 아직. 아직도 몰라. 100층 남아있어요. 자, 과연 100층. 자, 100층 돌입하는 거는 거의 동시야. 거의 동시야. 자, 세빌라 선수는 지금 로딩 중이고, 자, 박나래 선수 마지막으로!
이게 로딩창 속도 차이?
자, 이제, 자, 100층, 자, 100층, 100층.
오, 보이죠? 로딩창. 아니, 로딩창 속도 차이가 있긴 했어요.
예. 과연? <laughs> 자, 진짜, 한 개 차이, 한 개 차이?
누가 이길까?
아, 모든 좀 뜨지 마라!
한 개 차이?
오, 역전!
오, 여기 역전, 여기 역전?
잠깐만. 몇 초 차이, 몇 초 차이?
살짝 빨라, 살짝 빨라. 자.
한 3초 차이?
살짝 빨라. 이게 막보스가 파랑 걸리는 쪽이 진짜 되게 불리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예? 막보스 색깔이 중요해, 또. 자, 막보스, 자, 박나래 선수 막보스 왔고요. 자, 세빌 선수 막보스 왔습니다.
네.
자, 여기서.
서로 바꿨고.
자, 박나래 선수 빨간색! 박나래 선수 빨간색!
빨간색이고,
자, 세빌라 선수는 빨간색!
빨간색.
둘 다 빨간색! 둘 다 빨간색! 자, 둘 다 빨간색! 근데 반각이 안 걸렸어.
예, 세븐
아이!
세빌 선수 반각전!
반각이 안 걸렸어요.
반각전 두 번째!
아유, 이거 반각 차이.
반각 차이, 이거!
반각 걸렸어요, 드디어.
드디어 올려서, 자, 1타, 1타, 자.
근데 1턴이죠? 큰일 났네. 아! 아, 아깝다.
아!
와.
대답 한번 해볼까?
아!
자, 그리고 이어서, 선수도
아!
아, 아깝다.
클리어.
아!
이게 이렇게 되네. <laughs>
야, 진짜 한 차이, 한 차이, 맞죠?
네.
아씨.
아, 축하드립니다. 복탁스 북일마 자리를 지켰네요.
아, 지켰는데 왜 눈물이 나요? <laughs> 아,
자, 이 대결에서 승리하신 방랑이님께는 자, 10만원 상당의 구글 기프트 카드와
와.
아, 감사합니다.
네.
종신 보탁스 북일마, 예, 예, 자리를, 예, 평생 보장이 됩니다.
일마. <laughs> 평생 그거에.
예.
네.
아, 방랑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열심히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셨네요.
세빌라님 좀 아쉽습니다.
아, 소세지!
예.
<laughs>
아. 자, 지금 아이디들이 다 있습니다. 러시안 룰렛부터 해가지고, 자, 10명. 자, 10명, 10명.
재정화면 뭐.
자, 추첨 중! 자, 데일리팩 10명. 축하해, 예.
축하드립니다.
자, 확인되신 분들, 예. 자,
아, 다들 축하드립니다.
야, 추가 합격.
아, 힘들었다. 야, 이거 추첨하셔야 되네. <laughs> 이제 다들 고생하셨고, 대회 참가하신 분들, 아, 뜨거운 관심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랑객님, 세빌라님, 스키님 고생하셨고요. 다들 고생하셨고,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축하드려요.
바이바이.
예.
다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